다항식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칠 엑스 더하기 사를 이차항의 계수가 일인 걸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저거래. 그러니까 이거를 저 이 차식을 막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로 놓고 푸는 순간 망하는 거야. 왜냐하면 이게 사실 이렇게 된 거거든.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칠 엑스 더하기 사 있잖아, 이거. 얘를 그러니까 에이엑스로 나눈 거 아니냐? 그럼 에이엑스로 나누면 몫이 몇 차가 있겠어? 분명히 몫이 일 차가 있을 거거든? 이게 몫이 일 차 이렇게 있을 거야. 근데 나머지는 몇이래? 이거라며. 맞아. 근데 얘를 비엑스로 나눠주면 또 다른 일 차가 있겠지. 근데 나머지가 몇이래? 그러면 얘를 그 제일 쉽게 풀려면 이거 두 개를 넘겨, 좌변으로. 그럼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오 엑스 마이너스 이가 이게 에이엑스에다가 몇 차씩 곱한 거? 일 차씩 곱한 거. 혹은 비엑스에다가 몇 차씩 곱한 거. 그럼 에이엑스랑 비엑스는 이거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 했을 때 그거의 인수네. 몇 차 인수야? 이 차 인수야. 근데 서로 다른 인수가 되겠지. 서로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. 요 말 무슨 말인 줄 알겠어. 음, 음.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고, 문제에서는 봐봐라. ax 더하기 bx를 x 마이너스 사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여라 라고 이야기를 했잖아. 그러니까 여기다 사 넣을 생각해야 되는데, 맞니? 어차피 여기다 사 넣었을 때 얘가 사 넣었다고 영 되는 건 아니잖아. 그러니까 우리가 어때? 이 어느 정도 몫과 ax, bx를 구하려면 얘를 뭐 해줘야 되겠어? 인수분해를 해줘야 되겠지? 여러 가지 측면에서. 그래서 일, 마이너스 사, 오, 마이너스 이. 그럼 이 한번 넣어볼까? 오! 한 방에 됐어. 그래서 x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지? 일부러 제곱으로 준 거거든, 이런 문제들은. 왜? 봐봐. 이 중에 두 개를 고른 게, 둘 중에 하나, 두 개를 고른 것 중에 하나가 에이엑스지. 그 다음에 뭔가를 고른 게 뭐가 돼야 돼? 비엑스. 무슨 말인지 알겠지, 이렇게. 근데 이게 만약에 세 개가 다 달라버리면 경우의 수가 너무 많잖아. 그래서 만약에 에이엑스를 내가 에이엑스를 이걸로 주면 몫이 이거지. 근데 에이엑스를 내가 이런 식으로 주면 몫이 또 이거지. 어차피 둘 중에 하나가 ax, bx 이것밖에 없는 거지.
맞아. 아, 물론 뭐 꼭 에이엑스가 위에 거라는 건 아니야. 둘 중에 하나가 뭐라고? 에이엑스면 둘 중에 하나는 bx. 이거를 뭘로 나눠달래? x 마이너스 사. 그러니까 여기다 몇 넣고 둘 다 사 넣어서 더해주면 되겠지. 뭐 괜찮아? ax 더하기 bx는 확실한 건 이거잖아. 누가 에이엑스고 누가 bx인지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이게 ax 더하기 bx라는 거지. 이거를 이걸로 나눈 나머지니까 여기다 몇을 넣어주면 되는 거야? 사를 넣어준 게 답이 되는 거야. 요 말 이해되겠니? 음.